세븐체인지님이 아주 좋은 질문 해주셨습니다. 출력이 휘발유만큼 나올 수 있을까요? 라고 하죠. X. 출력이 일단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느끼는 이 토크, 빠담빠담한 이게 좀 사라지는 겁니다. 오토바이 출력 제일 좋았을 때가 언제냐? 유로3 하야부사가 시속 340까지 나갈 때, 그때 오토바이들이 진짜 미친듯이 치고 나갔죠. 제가 1세대, 2세대, 3세대 하야부사들 이제 다 몰아본 인간으로서 솔직히 제일 위험하긴 하지만 제일 잘 나가는 놈은 1세대 하야부사였습니다. 가솔린을 연소를 하면서 이 출력을 얻을 때 그 배기장치에다 뭐 하나 추가하고 추가할 때마다 출력이 떨어지거든요. 배기가스 생각 안 하고 나가는 저기 오프로드 머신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유로 5, 6 요런 거 전혀 생각 안 해도 되거든. 걔네들 매연 쫙 뿜고 나가는데 그만큼 미친 폭발력이 나오기 때문에 거의 90도에 가까운 깎아지는 절벽도 올라가죠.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출력을 얻을수록 우리의 지구는 더 더러워진다 그런 뜻인데, 이런 출력과 빠담빠담한 느낌이 에탄올 100%하고 수소 오토바이에서는 좀 많이 줄어든다고 하네요. 왜냐면은 압축비가 달라진대. 압축비가 폭발점이 그리고 더 폭발점이 더 높아진다고 해야겠죠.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가솔린의 그 빠담빠담한 느낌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느낄 수 있을 때, 지금 탈 수 있을 때 열심히 신나게 타가지고 제껴야지. 그리고 이거 우리는 더 빨리 이것들을 갖다가 느끼면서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요 4번, 5번을 보면서 더욱더 절실하게 느껴야 된다. 지금 아니면은 힘들다 라는 걸 좀 깨달으셨으면 합니다. 우리 후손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저도 아직 아들은 없거든요. 나중에 태어날 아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아빠는 좀 즐길게. <laughs> 야, 미안하다 아들아. 아빠는 좀 즐길게. 니들은 좀 올해는 못 즐길 것 같다. 야, 미안해. 오토바이를 만들기는 만들 건데 옛날에 이런 가솔린 기관 유로 3 차량에서 느낄 수 있는 이 출력과 빠담빠담한 느낌은 느낄 수가 없다는 거지요. 이미 LPG로 가는 오토바이 있었습니다. 근데 굳이 이걸 왜? 오토바이 느낌이 안 살잖아. 그죠? 전기 오토바이 하면은 지금 오토바이 느낌 살 것 같습니까? 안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했지. 에탄올로 가는 오토바이 안 만들었을까요? 만들었습니다. 수소로 가는 오토바이 안 만들었을까요? 만들었습니다. 언제 만들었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앞으로는 물로 가는 오토바이가 나올 거야, 물로 가는 자동차가 나올 거야 했을 때 이미 만들어져 있었다고. 우리는 그거를 그냥 우리가 싫어서 잠재 고객들이 이거를 안 탈 거기 때문에 안 만들었던 거고, 자, 이제 여기로 가서 유럽연합이 2035년까지 휘발유 디젤 엔진 생산 중단을 한다면은 차선책으로 이제 나오겠죠. 제가 유로 3 이야기 했잖아요. 유로 2, 유로 3에서 유로 4 넘어갈 때 카브레타에서 인젝션을 간 게 얼마지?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할리 카브레타가 간지입니까? 인젝션이 간지입니까? 이거는 누구한테 물어봐도 오랫동안 바이크를 탄 사람은 당연히 지금 카브레타 로드킹이 최고 아니냐고. 카브레타에서 뿜어지는 이 타이밍, V-twin의 이 폭발하는 이 압력과 이 타이밍, 이거 탁탁 하는 게 인젝션에서는 죽어도 안 나오기 때문에, 물론 뭐 ECU를 매핑을 하거나 배기장치 좀 건드려 가지고 말발굽 소리 날 수 있게 할 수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카브 감성은 절대 느낄 수가 없다는 거. 이거랑 마찬가지로 바이오에탄올 쓰고 뭐 수소 쓰고 뭐 하고 하는 것들 절대로 지금 카브레타 인젝션 가솔린 차량에서 나오는 이 느낌은 느낄 수가 없다라는 거. 이거 완벽한 설명이었어. 이게 뭐 디젤 엔진하고 휘발유 이거 생산을 중단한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찾아낼 겁니다. 어떻게? 답이 없을 것 같았지만 어쨌든 카브레타에서 인젝션으로 바꿨지 않습니까? 그렇게 됐듯이 마찬가지로 이제 인젝션에서 신재생 에너지로 넘어가는데 우리가 포기할 것들은 뭐다? 빠당빠당한 엔진 배기음과 그리고 이 빠당빠당한 느낌, 가속력, 폭발적인 에너지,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2035년 요거 하기 전까지 열심히들 타고 다니시면은 됩니다. 지금 즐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물론 내연기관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사라지진 않을 거지만 지금의 카브레타에서 인젝션 넘어온 것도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인젝션 얼마나 느꼈, 얼마나 즐겼어? 얼마 못 느끼고 이제 신재생에너지 넘어가면은 우리가 과거에 누렸던 것들은 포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4번으로 가서 한국 같은 나라를 위한 모터사이클 개발은 없다. 요 4번이 또 이제 중요할 거예요. 참고로 지금 요거 있잖아요. 신재생에너지고 뭐고 하는 것들, 우리나라에만 국한된 이야기입니다.